모두가 기다려온 단 하나의 가치. 모두가 주목하는 동탄 2신도시의 마지막 완성작. 검증된 브랜드 파워와 차별화된 혁신 설계로 완성된 금강펜테리움 7차 센트럴파크. 동탄의 모든 가치를 더 크게 누릴 수 있는 금강펜테리움 7차 센트럴파크는 동탄 2신도시 신주거문화타운 A57-2블럭의 지하 3층, 지상 20층 규모로 선보이며 전세대 선호도 높은 중소형 타입의 74제곱미터, 84제곱미터로 총 662세대 분양될 예정입니다. 입주자 중심의 단지로 설계된 금강펜테리움 7차 센트럴파크는 단지 전세대 남향 위주의 배치와 포베이 설계로 환기와 통풍이 우수해 쾌적한 생활이 가능하도록 했으며 공간 활용도를 높일 수 있는 수납 특화 공간인 팬트리와 대형 드레스룸이 제공됩니다. 이 밖에도 집 밖에서는 앱으로, 집 안에서는 음성으로 조명, 난방, 가스는 물론 가전제품까지 제어할 수 있는 AI 음성인식 스마트홈 서비스를 적용해 삶의 질을 높였습니다. 또 금강펜테리움 7차 센트럴파크는 골프 연습장, 피트니스, GX룸, 그리고 키즈카페, 스터디룸 등 다양한 특화 시설과 고품격 커뮤니티 시설이 마련되어 입주민이 더욱 건강하고 활기차게 생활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. 완벽하고 편리한 생활에 감동하고 차별화된 미래 가치에 감탄하게 되는 당신의 자부심이 되는 곳. 동탄 2신도시 금강펜테리움 7차 센트럴파크는 품격이 다른 주거문화를 선사합니다.